자, 추세는 이렇게, 음, 이렇게 내려온 추세를 꺾으려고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조금 약한 모습입니다. 오리온홀딩스. 자, 양봉 절반 안 내려와서 잘 지켜주고 있고 코로나 이전까지는 어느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자, 일봉으로 보면은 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네요. 자, 이렇게 그리면서 그런 모양 완성을 했고 여기까지는 도달을 했죠. 여기서 어떻게 쉬었다가 가느냐, 그게 문제겠죠. 자, 지금 하단 추세는 잘 지켜주고 있고 가파르게 지금 올라가는 거죠. 여기를 지켜주다가 살짝 밀리긴 했는데 뭐 큰 상관없고요. 고점들 여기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여기까지 아직 도달도 안 했네요. 여기까지는 일 차적으로 자, 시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닥 거래량이 조금 아시, 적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바닥 거래량이 조금 적긴 하네요. 그 다음 매물대가 여기 만 구천 원 정도, 그 다음이 이만 이천 원 정도가 보이긴 하네요. 일단 하림, 하림 지주처럼 잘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세 저항선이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까지는 아직 조금 남아있죠. 자, 윗꼬리로 보면 낮, 낮게 보더라도 한 사천 원대는 저항선이 좀 보이긴 합니다. 일단은 바닥 거래량 여기 괜찮고 여기에 절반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네요. 지금 돌파를 했죠. 윗꼬리 맞으면서 내려오다가 최근에 돌파를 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죠. 얘도 하림도 살짝 조정 내려오다가 다시 돌파하고 내려오지만 일단은 여기서는 어느 정도 지켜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추세, 이 추세를 지켜주다가 다시 꺾었죠. 꺾다가 추세 하단선 내려왔다가 다시 지금 돌파한 모습. 여기는 지켜주면서 올라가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트루윈, 음, 여기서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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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또 다르게 올라가죠. 일단은 요 추세를 만들어 놓긴 했는데 월봉상 보면 바닥거래량 많네요. 괜찮네요. 월봉 이십선 돌파 지지지지지 받고 잘 가고 있습니다. 위에 매물대도 별로 없고요. 자, 매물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적은 거래량으로도 쭉 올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요 하락 추세를 자, 몸통으로 보면 제 하락 추세를 지금 딱 맞긴 했습니다. 몸통으로 보면. 자, 여기서 어떻게 조정을 주고 갈지 주고 갈지 아니면 돌파하고 조정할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안 나왔네요. 저, 최근에 고점들을 계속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살짝 조정을 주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디와이, 아, 종목들이 다 비슷비슷한데 자, 매물대가 일단 여기 한번 있, 있겠네요. 여기 이제 바닥 부분 딱 맞고 떨어졌다가 지금 최근에 다시 이만큼 올라왔죠. 자, 그 다음 매물대는 두껍진 않기 때문에, 무겁진 않기 때문에 어렵진 않을 것 같고, 그 다음 매물대가 여기겠죠. 자, 그러면 칠천 원 후반대까지는 뭐 어렵지 않게 올라올 것 같고요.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올라올 것 같고, 매물대가 좀 있지만 뚫고 올라오겠죠. 이 바닥 거래량이 그 정도까지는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P시스템 오엘이디 관련주 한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추세를 돌리려고 하고 있죠. 바닥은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봉상으로 어, 변동이 심하네요. 얘는. 자, 이렇게 지켜주고 있는데, 자, 월봉상은 월봉의 중간선 잘 지켜주고 있고, 위에서 놀고 있죠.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 일단은 좀 강하다는 뜻이고요. 자, 일봉상으로는 어우, 너무 보기 어려운데요. 자, 이 추세를 아직 추세 하단권, 만약에 크게 뭐 더 보수적으로 보자면 요 추세인데, 요 추세 하단권은 아직은 지켜주고 있습니다. 여기랑 여기, 여기 지켜주고 있습니다. 여기를 지켜주면서 구름대 위로 올라가야겠죠. 그래서 전고점을 시도를 해야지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거래량 죽이면서 살짝 옆으로 기고 있네요. 자, 현대 에버다임도 말씀드렸고, 돌파 이십 선 절반은 지지를 해주고 있죠. 잘 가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매물대가, 매물대가 좀 있나요? 자, 매물대가 위로는, 더 위로는 있습니다. 가까운 매물대는 이렇게 없는데 위로는 크게 있네요. 자, 지금 바닥 신호 나왔고, 자, 바닥 잘 올려주고 있다가 각도를 또 바꿨죠. 이렇게. 그리고 윗꼬리 하나 만들면서 여기는 자, 돌파를 했고요. 돌파하고 지지받고 지금 가고 있네요. 아직까지는 추세는 잘 살아 있습니다. 제이콘텐트리 오늘 살짝 조정이 왔네요. 너무 많이 올라서 그런지 일단은 양봉의 절반은 지켜줘야겠죠. 자, 전고점 여기 돌파 후에 지지가 나온다면 살짝 여기까지는 오만, 오만 삼천 원대까지는 살짝 내려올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전고점을 다시 돌파 시도를 하겠죠. 자, 남해화학. 자, 이것도 잘 가고 있네요. 여기서 살려고 했는데 더 내려오지도 않고 그냥 가, 가버리네요. 대북주는 그래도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바닥권은 지금 잘 지켜주고 있죠. 여기서 살려고 했는데 안 내려오네요.
자, 거래량 나쁘지 않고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윗꼬리 만들면서 물량 테스트도 하고 있고, 원래는 요, 요 추세를 지켜줘야 되는데 여기 깨버렸죠. 코로나 때문에. 일단은 자, 만 천이백 원 이 정도는 올라와서 지지를 하면서 올라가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GKL. 자, 이렇게 내려온 추세를 돌려놨는데 거래량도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자, 월봉상 중간선 지지해주고 여기도 지지를 해주고 윗꼬리에서 놀고 있죠. 여기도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조금 강하긴 하네요. 자, 여기서 지켜주다가 각도를 바꿔서 이렇게 올라갔죠. 그러면 비슷한 각도를 만들면 여기까지는 일단은 봐야겠습니다. 전고점을 일단은 돌파를 했고, 어, 여기는 돌파 못했다고 이번에 돌파를 했네요. 그럼 여기까지 뭐 조정이 올 수는 있겠네요. 만 팔천 원 정도는 조정이 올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고요. 시그네틱스 얘도 올렸다가 옆으로 세우고 있습니다. 자, 매물, 아, 거래량 괜찮고, 자, 매물대 돌파를 해주고 있고, 자, 몸으로, 몸통으로 보자면 딱 이 정도에 걸려 있습니다. 거래량 없이 옆으로 흐르기 때문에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흐르면서 전고점 돌파 시도를 하겠죠. 자, 하단 추세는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이 각도를 꺾어 놨죠. 가파르게. 그리고 위에 추세 상단도 자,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서 이제 수렴 후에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진 오늘 많이 올랐네요. 자, 이때 바닥에서 들어 올리면서 자, 절반은 살짝 밀렸는데 다시 돌파를 해줬네요. 그리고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고 전고점도 지금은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했고 매물대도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요. 어느 정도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자, 일단 이 윗꼬리가 좀 눈에 보이긴 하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한번 아, 시도를 했군요. 했다가 내려왔는데 그렇다면 조정이 오더라도, 오더라도 이만큼은 올라가는 데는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그 이후에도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별로 없기 때문에 아, 조금 있군요. 여기에. 자, 일단은 여기를 돌파를 하고 지지를 하는지 그걸 봐야 될 것 같네요. 바닥 거래량 괜찮고 일단 여기까지 오는 데는 좀 시간 걸릴 수는 있겠지만 자, 칠천오백 원대까지는 자, 무리 없이 올라갈 것 같네요. 조정을 주고 가느냐 바로 가느냐 그 차이겠죠. 뭐. SGA솔루션즈 이것도 보안 관련주로 소개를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은 저항선이 상당히 위에 있습니다. 일단은 매물대를 거래량 나오면서 어느 정도 뚫어놨고 살살살살 올리고 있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천칠백오십 원까지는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일봉상으로 보면 자, 이렇게 올리다가 가파르게 또 올리고 있죠. 자, 윗꼬리 몸통만 보자면 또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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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레이언스. 얘도 추세를 뭐 이렇게 만들다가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네요. 자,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네요. 전고점은 아직 돌파들을 못했네요. 닿진 않았습니다. 자, 레이언스 이 거래량 만들면서 양봉에 절반 훼손시켰다가 다시 회복해주고 월봉 이십 선 지지해주고 이렇게 가고 있죠. 여기까지는 어렵진 않고요. 어렵진 않은데 그 위로 매물대가 별로 없네요. 그 위에도 일단 여기까지 도자, 도달하고, 도달하고 지지를 해주면서 더 갈지 아니면 쉬었다 갈지 결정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여기도 상장가 이만 삼천 원, 여기도 이제 사분의 일 토막, 삼분의 일 토막 냈다가 올라왔네요. 지금 올라오고 있는 과정, 바닥에서 거래량 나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을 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조정을 주고 갈지는 모르겠으나 괜찮네요. 클리오 엄청 세네요. 단기 고점 여기 부분 몸통으로 보면 여기, 자, 이 구간이거든요. 일단 여기 물량 테스트를 한 건데 얘도, 아, 얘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군요. 사만 원. 얘도 사분의 일 토막 났다 올라오네요. 바닥의 거래량이 괜찮죠? 세네요. 일단 여기까지 삼만 원대까지는 무리 없이 올라올 것 같고, 그 외에도 거래량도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 올라왔다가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올지는 모르겠어요. 올라왔다가 지지 받으면서 옆으로 기다가 자, 이렇게 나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실적을 같이 봐야겠죠? 자, 엠에스씨. 자, 얘도 바닥에서 이렇게 올리다가 자, 여기로 보자면 뭐 살짝 깨긴 했는데 이 추세를, 하단 추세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하단 추세는 뭐 이렇게 만들어도 돼, 이렇게 그으면 이 하단 추세가 되긴 하는데, 일단 추세를 점점 점점 올리고 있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내려온 추세를 지금 지켜준다. 그렇게 봐야겠죠. 뭐 딱히 뭐 정확한 건 아닌데 바닥 거래량 나쁘지 않고요. 자, 월봉상 여기까지 이제 한번 찔러봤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가겠죠. 육천 원대까지는. 자, 다만 전고점 아직 돌파를 못했네요. 육천 원 돌파를 못했습니다. 아직. 여기를 일단 돌파를 해주고 지지를 받던지 살짝 눌림목을 주던지 아직은 이렇게 돌아나가고 있는 모습. 자, 괜찮습니다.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요.
신송홀딩스 이거는 이렇게 일단은 일단은 도달했습니다. 도달했다가 빠졌는데 도달했다가 이렇게 내려와서 컵 모양, 손잡이 만, 모양 만들 수는 있겠죠. 아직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바닥 거래량 나쁘지 않고요. 매물대를 뚫어놨네요. 여기도 자, 물량 테스트를 한번 해봤기 때문에 육천칠백 원대까지는 어렵지 않게 갈 것 같고요. 그 뒤로는 매물대 위가 좀 있군요. 그 뒤로는 여기, 여기, 그리고 요 정도가 매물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갈 것 같고 그 위로 여기, 여기까지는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일단 바닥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매집한 걸로 보이고요. 일, 이, 삼, 사, 사, 오 년을 매집을 한 것 같네요. 식품주 잘 가니까 뭐 잘 가겠죠 뭐. 이제 추세를 만약에 꺾인다면, 추세가 꺾인다면 육십 선 구름대를 밀려온다면 또 백이십 선까지 더 밀린다면 이백사십 선까지는 봐야겠죠. 일단 추세가 꺾이지 않고 구름대 위에서 계속 노는 게 좋습니다. 케이비아이동국실업 얘도 많이 올라와서 옆으로 기고 있네요. 바닥, 여기 바닥인데 바닥은 지켜준 것 같고, 어, 그 전에 엄청 올랐던 종목이군요. 쭉 내려왔는데 살짝 옆으로 돌리면서 거래량 나오면서 지금 이십 선 돌파를 해주고 물량 테스트 살짝 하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까지는 어느 정도 도달한 것 같고요. 전고점을 보자면 여기 돌파 후 눌림목 지지, 돌파 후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고 여기 이 부근에서 놀고 있네요. 자, 이 부분에서 백이십 선도 올라올 테니까 이 부분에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거래량 없이 이렇게 밀렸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토박스코리아 이것도 바닥 만들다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자, 월봉으로 보면 아, 윗꼬리가 많네요. 얘도 하나, 둘, 여러 개 있네요. 자, 바닥에서 거래량 괜찮죠? 얘도 이렇게 돌아가 나간 모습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는 뭐 언제 언제까지 조정 올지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조정이 올 수도 있겠죠. 월봉상으로는 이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때마다 밀리죠. 올라가면 밀리고, 올라가면 밀리고, 올라가면 밀리고, 지금 여기 또 지지를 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을 텐데 여기 지지를 하는지 봐야겠죠. 자, 이엘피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종목. 자, 바닥 거래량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중심선 위에서 잘 지켜주고 있죠. 시간이 뭐 필요했던 것 같은데, 자, 윗꼬리 만들면서 무상증자도 했고 나쁘지 않네요. 자, 일단은 윗꼬리를 보자면 요 정도, 아래로 보자면 수렴하는 구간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 어느 정도 매물은 테스트를 한 것 같고 그 위에 매물대가 좀 있긴 한데 여기까지는 뭐 부담 없을 것 같습니다. 올라오는 거는. 자, 살짝 조정이 왔는데, 자, 하단선, 추세 하단선은 어느 정도 지켜주고 있다고 봐야 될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육십 선은 깨졌고 백이십 선에서는 지켜주고 있네요. 백이십 선 지켜주면서 전고점이 있나요? 전고점 여기, 여기는 지켜주고 있네요. 다행히 여기 백이십 선 타고 올라가는 게 좋은 모습이겠죠? 자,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 같습니다. 여기를 지켜주고 급반등 나왔네요. 자, 여기를 지켜줬고 그리고 하한선은 이렇게, 이렇게 수렴하다가 결정이 나지 않을까 싶네요. 거래량이 바닥 나쁘진 않고요. 여기서도 거래량 좀 나왔고 거래량 죽으면서 살짝 옆으로 어, 횡보하는 모습, 물량은 어느 정도 소화된 것 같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수렴하는 구간. 에스에스알도 점점 바닥을 자, 들어 올리면서 뭔가 변화를, 거래량이 요때 나오긴 했는데 그 뒤로 거래량이 조금 없어서 아쉽지만 일단은 요 추세 박스권, 요 추세 박스권 안에 있다가 지금 각도를 살짝 바꾼 것 같기도 해요. 아직까지는 고점이 안 나서 모르겠는데 일단은 추세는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네요. 자, 이 추세는 자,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노션. 자, 이렇게 가버리면 뭐 살짝 깨긴 했네요. 여기 살짝 깨긴 했고, 그리고 이 추세를 만들다가 꺾어버렸네요. 자, 매물대가 위에 좀 있네요. 매물대가 여기 있네요. 맞고 떨어지고 지금 아직 돌파를 못한 자리. 자, 월봉 이십 선은 돌파 빠지다가 다시 월봉 이십 선 여기 돌파, 그리고 지금은 절반은 지켜주고 있고요. 요번에는 월봉 이십 선 절반을 지켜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 육만 사천 원 정도. 그래야지만 그 다음 매물대 돌파 칠만 원 초반대를 넘볼 수 있겠죠. 네, 칠만 여기 전고점이군요. 자, 육만 사천 원대 여기를 지지를 해주고, 자, 칠만 원 초반대를 돌파 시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야지만 코로, 코로나 이전 가격대까지 올라올 것 같네요. 최근에 이 추세가 고점이 어디 생성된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이 추세에서 살짝 쉬는 구간, 그러다가 다시 급반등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죽어버리면 안 되죠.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야죠. 자, 아모레 아모레G. 자, 엄청 강하네요. 자, 이 추세에서 놀고 있습니다. 월봉상 거래량도 평균적 거래량보다 좀 높, 나쁘진 않고, 자, 얘도 옆으로 횡보 실패, 다시 올리는 모습. 거래량도 어느 정도 붙어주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일단 장기 평선까지는 봐야겠죠. 한 팔만 팔천 원대까지는 이 추세, 자, 여기 딱 올라오면 한 번은 부딪힐 것 같네요. 삼성 에스디에스도 말씀을 드렸던 바닥은 잘 지켜주고 있다. 그리고 윗꼬리에서 내려오는 이 추세선에서 맞고 떨어지고 수렴하는 구간에 있다. 거래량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백사십삼 부근에서 잘 지켜주는 게 좋겠다 싶습니다. 조금 더 지나면 이백사십 선도 이렇게 올라오겠죠. 자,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이죠. 수렴하는 구간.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 근데 하단선은 이렇게 가다가 한번 꺾인 것 같아요. 추세가 이렇게 만들다가 여기서 한번 꺾였고 돌파 시도 돌파 시도 하다가 실패, 다시 내려왔는데 일단 여기서 돌파하고 구름대 위에서 다시 한번 이 추세 하단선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유진기업도 한번 소개해드렸던